아, 서청주 아저씨. 아이고. 아, 예, 두 손으로 전화 받고 있습니다. 아, 저녁에 좀 어때요? <laughs> 조금 이제 소문 좀 내고 있어요. 예, 아, 주말은 잘 될 것 같아요, 거기. 주말. 예, 예, 예. 아, 저기 혹시 택배로 온 거, 아, 예, 제가 혹시라도 그, 저기, 예, 그 냉이 좀 많이 풀렸나요? 어떻게 돼요? 얼음 괜찮아요? 아, 그럼, 아니, 왜냐면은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. 평일날 그냥 필요하면 그냥 <clears throat> 택배로 가면 되고요. 예, 수요일날은 우리가 정기적으로 갖다 드리니까. 예, 그 뭐, 한, 저기, 아까 나 잠깐 오 목사님하고 통화했었는데, 뭐, 재고는 좀 있으시다고 돼요? 쓸 거 재고는 좀 있으시다고. 재고 좀 있어요? 앞다리. 아, 그래요. 그러면 다음 주 수요일 날, 예, 가는 거고, 만약에 중간에 뭐 이렇게 저 단체 들어오고 그러면은 택배로 보낼게요. 하루만 가니까. 예, 예, 알겠습니다. 대표님. 고생하십시오. 아, 예, 그래서, 그, 아니, 물건, 그, 뭐, 제가 수요일 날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저기 인사드리러 가니까요. 아무튼, 예, 그래, 알겠습니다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예, 예. 아이고, 아, 예, 예, 목사님. 아이고, 그렇군요. 아, 오뎅탕을 또 한번 또 주말에 끓여줘야지 또. 아, 참. 예. <laughs> 예, 예. 네네네. 아이고, 그래요. 아무튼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만들어 보고.
네. 네. 아, 아무튼 오 목사님 뭐, 예. 네? 아이, 그래도 저 깐부죠. 제가 요리를 안 하는데 야, 이거 어떻게 해요? 뭐 안 되지. <laughs> 이거 오 목사님 레시피야. 아니 그러니까 면피용이죠. 면피용. 어? 야, 이거 오 목사님 저 레시피인데 야 이거 야 댓글 걸지 마 이렇게 해야지. 어? 아유, 그냥 아무튼 아이고 날씨가 저기 그 냉 풀려서 왔나 확인 전에 해봤어요. 그 택배로 온 거 잘 받으셨는데 혹시라도 예. 예, 안 대표님 잠깐 전화해서 냉 그 풀렸나 안 풀렸나. 왜냐면 또 그게 또 민감할 수가 있어서 뭐 냉 다 뭐 그대로 잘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 날씨가 추운데 뭐. 그래서 여름에는 나 택배 보내는 거는 무조건 반대거든요. 뭐, 예, 그래서 그거 제대로 들어왔는지 그냥 뭐 수요일 날 가고요. 그냥 배송해드리고 나머지는 택배로 가니까 아무 때나 전화하시라고 그래. 아무튼 뭐 그 얘기 저기 확인 전하고요. 그거 아이고 우리 저기 전라도 광주요. 광주에 또 그 저기 연탄구이집이 또 생겼는데 아유 그분은 또 왜 그 족발 있잖아요. 그 족을 얇게 쳐갖고 그걸 족구이를 또 만든다고 그래서 그게 쉽지 않거든요. <laughs> 예, 예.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를 했거든. 이거 염지라든가 뭔가 해야 하는데 했더니 아니래. 맛있대. 그래갖고 아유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예. 아니 그러니까요 목사님. 아니 저는 아니까 얘기를 해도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라고 하면 제가 두 번 세 번 할 얘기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니 알았다고 그냥 썰어서 보내준다고. 아유. <laughs> 예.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유 그렇죠.
아이고 히어뜨컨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컨이 돌아보는 디우다기.
뭐 하시라고. <laughs> 자기 아, 참 웃겨요, 웃겨. 어? 아, 참. 그러니까 본인들이 경험 안 해보면 몰라. <laughs>
인역 1km 앞
약 1km 앞 시속
어?
100km
오늘
100km 이동식 과속단속
이동식 과속단속
어?
구간입니다.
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오늘이 그러니까 화요일인데 손님 오신다.